안녕하세요. 네, 방랑 허삿갓 인사드립니다. 폭염과 코로나 때문에 참 모두들 고생 많으시죠? 저도 죽겠습니다. 그렇지만 또 민주당, 더불어민주당 대선 경선의 열기가 뜨겁게 지금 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그 후보 간에 말이죠. 상호 그 마타도어도 좀 있고 막 이렇게 이게 흥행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재명 후보는 지금 상대의 정책이나 비전에 대해서는 비판을 하고 있지만은 절대 그 어떤 마타도 흑색 선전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부 후보가 정말 그, 그 도덕과 무슨 품위를 뭐 강조하시면서 <clears throat> 예, 이재명 지사를 갖다가 아주 경멸에 가깝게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예, 이낙연 후보는 어떤 사람인지를 한번 좀 검증을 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예. 이낙연 뭐 말이죠. 이재명 가족 검증이 검증하자고 하는데 말이죠. 그 부인 그 그림을 왜 이렇게 강매 의혹이 있습니까? 어, 뭐 대작도 의혹까지 해명하세요. 그리고 말이죠. 그 가족 검증 검사하는데 그 동생 말이죠. 삼부토건 지금 저 대표하고 있잖아요. 옵티머스 삼부토건 도대체 어떤 관계에 있는 겁니까? 예? 아, 수사 중인데 수사도 지금 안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해명하세요. 그리고 그 측근이 왜 이렇게 돈을 처먹다가 이렇게 자살도 하고 그렇습니까? 측근 관리를 도대체 어떻게 하시는 겁니까? 예? <clears throat> 이재명은요, 한다면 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빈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는 내뱉은 말에 책임을 집니다. 공약이행률 구십육 퍼센트, 만족도 칠십팔 퍼센트. 그런데 말이죠, 이낙연은 말이죠, 자기의 아성인 전남 도지사에서 말이죠, 공약이행 평가에서 전국 최하위를 기록했습니다. 매니페스토에서 선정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실실 쪼개고 있습니다. 뭐가 그렇게 재미난가요? 예, <clears throat> 뭐 일왕 즉위식에서 일본 그 개량 한복처럼 개량 일본복을 입고 있는데 이게 뭐 사진 하나가 뭐가 문제냐고 말씀하실지 모르겠지만 국제사회에는 말이죠, 상호주의라는 게 있습니다. 그렇다면 일왕이 한국에 왔을 때 개량 한복을 한번 입게 만드셔야죠. 왜 거기 가서는 그 개량 일본복을 입고 한국에서 일왕이 한복 입는 모습 한번 봅시다. 그리고 말이죠, 민주당 당헌 당규 위반해가지고 말이죠, 서울 부산 보궐선거 출마시켜가지고 말이죠, 참패해놓고 거기에 대한 왜 부끄러움이 없습니까? 속죄도 없습니까? 사과도 없습니까? 무슨 뻔뻔한 낯으로 대선에 나오셨습니까? 천구백팔십 년대 당신 젊은 시절에 말이죠, 전두환이가 군부, 군부로 이렇게 해가지고 쿠데타로 정권을 하니까 거기 또 아부하고 말이죠. 그래서 전두환이 이단 영도자라고 말씀하시고 말이죠. 이게 기회주의자 아니고 뭡니까? 에?
도대체 당신에 대해서 의심스럽습니다. 그리고 촛불로 해서 애써 잡아가던 이명박 박근혜는 또 왜 사면하자고 그렇게 난리 법석이십니까? 예? <clears throat> 저는 또 추미애 의원 또 사면 반대 정말 다시 보입니다. 예. 그리고 말이죠. 적군과 싸웠을 때도 경쟁력에서 말이죠. 어? 어저께 발표한 겁니다. 이재명이가 윤석열을 앞서고 있습니다. 오차범위 밖으로. 누구를 도대체 민주당 후보로 뽑으시겠습니까? 이재명 후보도 자신의 뭐 과오와 불찰도 있으시죠. 그렇지만 검사 사칭이나 특수공무집행 방해는 인권을 보호하고 억울한 사람을 구하려고 하다가 일어난 범죄고, 음주운전에 대해서는 본인이 깊게 반성하고 사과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이 차 선거인단이 칠월 십육일부터 다시 모집을 합니다. 부디 우리 모두 선거인단에 그렇게 가입하셔갖고 우리 손으로 민주당 대선 후보를 뽑으시다. 예. 예, 그리고 이재명 지사께서 자, 우리가 이제 이 차 선거인단 부디 모두 모두 가입하셔가지고 정말 민주당 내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득표를 해서 결선투표 없이 한번 만들어 보고자 국민님께 부탁 말씀 올렸습니다. 이재명은 합니다. 이재명은 말한 것에 대해서 책임을 질 줄 압니다. 그리고 그는 우리 국민과 함께 하려고 합니다. 국민을 주인으로 모시는 우리의 모습 이재명입니다.